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의 고민인 이 팔뚝살 제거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동작은 와이드 squat 자세에 연결해서 triceps back extension이라고 이렇게 삼두 운동을 진행해 볼 거고요. 두 번째 동작, 스플릿 런지 자세를 유지하면서 이 마찬가지로 삼두 운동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squat 자세에 연결해서 이렇게 오버헤드 동작, 머리 뒤로 팔을 넘겨서 삼두 운동을 같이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가지 동작 다 팔뚝살 제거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그럼 오늘도 나를 위한 십 분 투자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실 수 있으시죠? 자, 시작하기 전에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가자! 짠! 오늘은 저도 이렇게 물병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물병을 이용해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맨손으로 하셔도 좋고 덤벨 영 점 오 킬로그램나 뭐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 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자세 정렬을 잘 해주셔야 돼요. 어깨가 구부러지거나 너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하지 않도록 어깨를 펴주시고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코어에 긴장을 해주시는 거죠. 바른 자세에 정렬을 해주신 다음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양발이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한쪽 발만 이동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squat 자세라면서 연결 쭉 삼두를 쥐어짜 주십니다. 지면을 밀면서 제자리, 다시 반대 squat 쭉 쥐어짜 주시고 지면을 밀면서 제자리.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squat를 하면서 삼두, 지면을 밀면서 제자리. 다시 한번 쭉 제자리. 이렇게 총 십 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안쪽 팔뚝에 있는 근육이 수축이 되는 걸 느끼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남았어요. 후, 열. 후, 긴장 풀어주시고요. 다음 동작은 런지 자세를 유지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삼두 운동을 진행하시게 되겠습니다. 먼저 런지 자세를 만드실 때에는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한쪽 발을 뒤로 쭉 밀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런지 동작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삼두 쭉 수축, 쭉 수축. 이렇게 양쪽 발을 십 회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잡아주시고요. 런지 자세. 자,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긴장 풀어주시고요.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먼저 양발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손을 쭉 뻗어서 준비를 해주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squat 하시면서 뒤로 넘겨주세요. 머리 뒤통수가 스칠 만큼 넘겨주셨다가 다시 쭉 제자리 넘겼다가 제자리. 이렇게 총 십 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강하게 수축, 셋, 지면을 밀면서 수축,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운 동작 세 가지를 묶어서 총 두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으시죠? 화이팅 한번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첫 번째 동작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수축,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한 번 남았어요. 열. 자, 두 번째 동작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세 잡아주시고요. 런지 자세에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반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마지막은 이 삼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가지고 진행해 볼게요. 물병이 좀 많이 가벼운 편이라 마지막 동작에는 덤벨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열. 고생하셨습니다. 조금 쉬고 마지막 삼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짠! 이제 마지막 삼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했던 운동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 들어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자, 그럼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 일곱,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고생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자, 런지 자세 잡아주시고요. 허벅지와 엉덩이가 계속 이렇게 긴장이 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squat 연결해서 머리 뒤로 넘기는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다 끝났습니다. 어떻게 운동 열심히 하셨어요? 사실 운동이라는 게 내가 하고 싶은 부위만 해서는 절대 안 돼. 어깨 운동, 팔 운동, 가슴 운동, 등 운동, 하체 운동, 힙 운동 골고루 운동을 해주셔서 탄력 있고 밸런스가 맞는 그런 몸매를 만드셔야 돼요. 한쪽만 열심히 하시면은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골고루 운동해 주시고요. 매일매일 십 분씩만 딱 투자해보세요. 정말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한 달, 일 년 뒤에 내 모습이 달라져 있는 걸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같이 예쁘고 행복하게 운동하면서 즐거운 인생 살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또 꾸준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정말 사랑하겠습니다. 그럼 또 뵐게요. 안녕!